이사야서 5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인데요. 1절부터 12절까지는 제가 읽어드리고 마지막 절 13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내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13절 함께 읽습니다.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아멘. 이 시간 이사야서 55장을 가지고 나의 기뻐하는 뜻, 나의 기뻐하는 뜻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사야서는 총 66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66장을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39장은 이사야가 남유다의 선지자로 활동하던 시기의 역사적인 사건들과 그 역사적인 사건들과 맞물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고요. 또 40장부터 마지막까지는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배경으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이사야서를 66장 이사야서를 둘로 나누는 기준은 시대적인 배경에 있고, 오늘 본문 말씀인 이사야서 55장은 따라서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미래의 사건이란 이사야가 선지자의 사역을 마치고 약 100여 년이 지난 후에 일어나게 될 남유다의 멸망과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은 훗날 나라가 망하고 타국 땅의 포로로 끌려가 신음하고 고통당하게 될 남유다 백성들을 미리 위로하고 또 미리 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줄 목적으로 이사야서 40장부터 66장까지의 말씀을 선포하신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사야서 55장을 비롯하여서 40장부터 66장 안에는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와 소망과 구원의 메시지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남유다가 대체 왜 망했냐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남유다는 BC 586년, 그러니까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정복을 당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그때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정복당했던 결정적인 요인은 전술 전략의 실패거나 군사력의 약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불려지던 남유다가 망해버린 단 하나의 이유는 그동안 남유다를 보호해 주시던 하나님께서 그 보호의 손길을 걷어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망함을 허용하신 데는 저들이 예배를 소홀히 했다거나 예배를 잘 못 드려서가 아니었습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 한번 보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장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게 제일 강조하는 게 뭐죠? 예배 드리는 겁니다. 당시 남유다 백성들은요, 그 예배를 열심히 잘 드렸습니다. 심지어는 바벨론 군대에 에워싸임을 당하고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위기 상황에 처했어도 남유다 백성들은 예배를 빼먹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 나올 때는 꼬박꼬박 제물을 받다 드렸습니다. 그 정도로 예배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 남유다 백성들이 이처럼 열심으로 드리는 예배와 제물을 정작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남유다 백성들이 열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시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그냥 기분만 언짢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계속해서 12절 말씀을 보시면요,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멘. 혹시 지금 소리가 좀 하울링이 뜨는데요, 조금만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소리를 좀 쳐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laughs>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남유다 백성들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셨답니까? 그들이 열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가리켜서 가증하다고 책망을 하고 더 이상 나한테 나올 때 제물을 가져오지 말라고 만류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잘 들으세요. 그것은 남유다 백성들의 예배와 그들의 삶이 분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고 다짐하면서 막상 그것을 실천해야 되는 삶 속에서는 자신들의 결단대로 실천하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남유다 백성들의 삶이 어땠는지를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0절입니다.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하나님 대답하십니다. 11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계속 있습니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아멘. 앞서 말씀드렸듯이 남유다 백성들은 예배를 규칙적으로 빠짐없이 잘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동시에 또 무엇에 힘썼답니까? 예, 우상을 섬기는 일에도 게으르지 않았답니다. 다시 말하면 남유다 백성들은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고 다짐해놓고 막상 성전을 떠나 자신들의 삶으로 돌아가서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다는 겁니다.
우상에게 엎드려 절하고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사야서 1장 15절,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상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 속에서요, 남유다 백성들은 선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아와 과부 같은 사회적인 약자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틈만 나면 불법과 불의를 행하면서 동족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억울한 사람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웃사랑을 온전히 실천하지 않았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왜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예. 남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입으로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수없이 외치고 외치면서도 정작 삶으로 들어가서는 버젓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시간이 지날수록 남유다는 우상숭배가 만연되고 불법과 불의가 판을 치는 그런 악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렇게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 버리고 엉망진창이면서도 뭐는 잘했다고요? 예배는 잘 드렸다고요. 제물을 가져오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를 남유다 백성들은 진정한 예배라고 착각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감당해야 될 책임과 의무를 다 했다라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것으로 일주일 내내 짊어져야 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버렸습니다. 이런 남유다 백성의 교만함과 무지함을 하나님께서 더는 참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유다가 멸망한 데에는 분명 그들의 죄악을 괘씸하게 여긴 하나님의 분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는 아닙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감정 조절에 실패해서 남유다가 망했더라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쉽게 분노하시고 화를 참지 못해서 남유다를 망하게 만든 거라면 굳이 이사야가 사역을 마치고도 100여 년이 더 지날 필요가 없습니다.
100년을 더 기다릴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승질나서 막 분노해서 화를 참지 못해서 남유다를 멸망시킨 거라면 진작에 벌써 그 나라를 없애버렸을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남유다의 멸망에는 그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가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분노보다 더 큰 심판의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형식적인 예배, 우상숭배, 불순종과 불법을 그대로 놔두면 남유다 백성들이 영영 깨닫지 못할 지혜와 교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거 알려주려고, 그거 깨우쳐 주고자 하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카드를 꺼낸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남유다 백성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지혜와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나라가 망해버리고 포로 생활이라는 극한의 고난을 통해서만 깨달을 수 있었기 때문에 오래오래 참으셨던 하나님께서 마침내 남유다를 바벨론의 손에 넘긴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카드를 써서라도 남유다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던 지혜와 교훈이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값비싼 은혜. 하나님의 값비싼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찬찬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가만 보시면 논리적으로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 말씀을 찬찬히 보시면 논리적으로 맞습니까? 틀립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목마른 자들아, 물을 살 돈이 없어도 괜찮으니까 다 와라, 다 와라 해놓고 뒤에 가서 뭐라고 그럽니까? 사 먹으라고 얘기합니다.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여기에 담겨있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그건요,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물이 원래는 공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물이 원래는 돈을 주고 사야 하는 값비싼 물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값을 누가 치렀다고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페이하셨다고요. 뒤에 나오는 포도주와 젖, 그리고 2절에서 말씀하는 먹을 것과 기름진 것 모두 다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은 아무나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값싸고 형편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것들은 하나님이 그 대가를 다 지불하시고 사신 다른 민족, 다른 나라들은 구할 수도 없는 귀하고 값진 음료와 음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요, 생색내시는 거 아닙니다. 남유다 백성들 나라가 망했다고 해서 그들을 무시하거나 가난하다고 지금 깔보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반대. 남유다 백성들아, 너희가 누군지 아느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귀한 음료와 음식을 공급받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너네는 아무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값을 지불하시고 사신 귀한 음료와 음식을 공급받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너희를 향한 이 같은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땅에서 우연히 솟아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대가를 지불하셨다. 그러니 하나님이 너에게 베푸시는 모든 은혜, 너희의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뿐만 아니라 너희가 호흡하는 것, 너희의 생명까지 모든 은혜가 귀하고 값지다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귀한 줄 알아야 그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고 위대하다는 걸 알아야 삶 속에서 우상숭배와 불순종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남유다 백성들이요, 이 중요한 교훈을 스스로 깨달을 만한 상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걸 스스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사야서 1장 1절 읽어드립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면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가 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2절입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누구를 불러왔습니까? 누구를 불러옵니까? 하늘과 땅을 불러옵니다. 왜 하늘과 땅을 불러왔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남유다 백성들이 다 귀를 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떠드세요. 실컷 이야기하세요. 말씀하세요. 저 안 들을 겁니다. 안 들을 거예요. 그런 거만한 태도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외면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불러다가 지금 하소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소연을. 여러분, 3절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는 그 인자를 알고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아멘. 하나님이요, 기가 막히신 겁니다. 뭘 보면서요? 남유다 백성들이 말도 안 되는 이런 교만한 태도, 망령된 태도를 보면서요. 야! 소나 나귀 같은 짐승들도 지 밥그릇 챙겨주는 주인한테 순종하건만은 니들은 뭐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는 니들은 뭐냐? 짐승만도 못하냐? 하나님 말씀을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마음이 괴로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5절과 6절입니다. 같이 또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아멘. 무엇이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까? 무엇이요? 매를 맞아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 매를 맞아도. 대체 남유다 백성들은 왜 매를 맞고 혼쭐이 나도 도무지 죄에서 돌이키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왜요? 하나님을 만만히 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베푸시는 은혜를 하찮게 여긴 겁니다. 주변의 강대국들이 재채기만 해도 그냥 날아가 버릴 만큼 그 작은 남유다를 지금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가볍게 여긴 겁니다. 하나님이 값을 지불하고 주시는, 거저 주시는 음료와 음식을 하찮게 여긴 겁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특별히 사랑하셔서 그들에게만 베푸시는 그 은혜를 남유다 백성들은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린 겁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그렇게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서도 뻔뻔하게 예배의 자리로 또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병들어 죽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요, 하나님 가만히 두실 수 없었습니다.
내버려 두실 수 없어서 그들을 어떻게든 깨워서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남유다를 멸망시키신 겁니다. 그렇게 안 하면 깨닫지를 못하니까요. 계속해서 나라의 멸망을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주고자 하셨던 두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그분의 계획과 뜻입니다. 본문 11절 말씀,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설명하십니다. 12절부터 13절을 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남유다를 향한 그분의 계획과 뜻이 무엇이랍니까? 나라가 망하고 저 먼 이국 땅에 포로로 끌려가 고난당하는 거, 그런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랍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는 것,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에 기쁨이 충만하고 나아가 그들의 땅도 복을 받아서 가시나무와 찔레 대신에 먹음직스럽고 영양가가 풍부한 과실수가 가득 맺히는 것, 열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언제요? 나라가 망한 다음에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몰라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계획과 뜻을 감춰주셨기 때문에 남유다 백성들이 그걸 몰라서 재앙을, 나라의 멸망을 맞이했냐 말입니다. 아니죠. 하나님은 출애굽 때부터 모세를 비롯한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계획과 뜻이 평안임을 외치셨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노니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라. 목이 터져라. 하나님 외치고 또 외치셨습니다. 그러나 과거 이스라엘도 그랬고 그들의 후손인 남유다 백성들도요, 하나님의 이 외침, 이 절규에 귀 기울이지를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보다는 우상을 더 따라갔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구하고 찾기보다는 세상의 정욕과 쾌락을 더 즐거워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기회를 모두 놓쳐버리자 최후의 카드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그들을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 안으로 그들을 다시 되돌아오게 하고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재앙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사야서 55장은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을 위로하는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멸망과 이런 고난, 포로 생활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이유는 뭡니까? 그들이 평소에 하나님의 은혜를 하찮게 여기면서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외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는 별로 관심 두지 않고 그저 형식적으로 하나님의 눈을 속이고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사랑하며 불법과 불의를 행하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셨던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는 재앙을 맞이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는 나라의 멸망과 포로 생활이라는 무거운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고난을 당하고 재앙을 맞이하고 아픔을 겪고 나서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남유다의 백성들의 실수를 반복하는 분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나올 때 예배 안 드리면 찜찜하니까 괜히 가다가 넘어질까 봐, 하나님이 미워할까 봐 그런 걱정 가지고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고 값진지를 깨닫기 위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배 드리고 난 후에 세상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신 평안 안에 거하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걷는 그 신앙생활이 날마다 기쁨과 감사와 찬송으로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복이 이 자리에 계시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리고 우리들의 자녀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